Hi bro, 모첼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막 기분이 좋지는 않네요. 코로나19 때문에 너무 지금 분위기가 안 좋고 실제로 우리나라 상황도 너무 안 좋죠. 그래서 저도 계속 집안에 숨어 있다가 너무 답답해서 나왔습니다. 네, 나왔는데 뭐 식당이나 카페 이런 데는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아직 여기 부산은 그렇게 확진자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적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조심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조심해야 되고요. 한 사람이라도 더 확진자가 나오지 않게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옆에 우체부 아저씨가 이렇게 또 바이크 타고 다니시는데 식사를 진짜 저분도 어디서 하시는지 걱정이 되네요. 이 실내, 갇혀진 실내에서는 감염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지금 보이는 이런 밖에서는 감염될 확률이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도 지금 야외에서 취식을 하려고 짐을 좀 바리바리 싸서 나왔습니다. 네, 뉴스로 보고 있는데 정말 너무 딱합니다. 보고 있으면은 거기 계신 분들 얼마나 지금 마음고생이 심하실지. 뭐 시민들은 당연한 거고 거기서 뭐 사업하시고 일하시는 분들은 정말 힘드실 거 아니에요. 이렇게 주세요.
예, 4,800.
요즘 장사 많이 안 되시죠?
안 되지?
아이고,
관광지니까 안 들어오죠.
그쵸. 에휴,
감사합니다.
고생하십시오.
예.
예. 여기가 부산 영도의 태종대라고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거든요. 아무리 평일이라도 이렇게 사람이 없진 않은데, 코로나19를 피해서 최대한 인적이 드문 곳으로 왔어요.
아이고, 안녕. 진짜 군대 생각나네요.
야외에서 먹은 것 치고 정말 괜찮게 먹었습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 길이 무슨 길이지? 저와 같은 라이더분들이 꽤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실 보통 라이더분들 밖에 나와서 라이딩 하는 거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또 어디 좋은 데 가서 커피도 한잔하고 식사도 하고 하고 싶으실 텐데 지금 상황은 그게 여의치가 않은 것 같아요. 또 그렇게 하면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했던 생각은 코로나19 사태가 어느 정도 수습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몸을 잘 사리시고 되도록이면은 집에서 계시고, 그러나 이제 저처럼 참다 참다가 아, 나 진짜 안 되겠어, 나 라이딩 가야겠어 하시는 분들은 혼자서 이렇게 간단하게 도시락이나 아니면 식사할 것들을 챙겨서 혼자 라이딩 조용하게 다녀오시는 것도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 당분간은 이렇게 영상 컨텐츠를 올릴 생각이고요. 그래서 정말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라이딩을 가고 싶지만 가지 못하는 많은, 많은 라이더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으로나마 좀 위안이 될 수 있도록 저 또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안전 더욱더 조심해야겠고요. 모챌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바이러스 절대 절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